뱅어포 효능과 부작용. 칼슘이 많은 음식으로 흔히들 멸치를 떠올리는 사람이 많습니다. 하지만 그에 버금가는 슈퍼푸드는 따로 있습니다. 이는 다름 아닌 뱅어포입니다. 뱅어포는 실치를 말려 만든 건어물로 칼슘의 대표적인 공급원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뱅어포는 맛이 좋고 가격이 저렴해 아이들의 영양 간식, 임산부의 칼슘 보충식으로 인기가 높습니다. 또한 뱅어포의 칼슘 함량은 잔멸치나 새우보다 높은 것으로 알려졌으며 골다공증 예방에 특히 좋습니다. 뱅어포 효능과 부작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노화 방지. 주요 성분이 핵산이 아미노산을 모아 단백질을 합성하는 역할을 하여 모든 세포에서 꼭 필요한 성분이지만 나이가 들면서 핵산 합성 능력이 떨어지는데 뱅어포 효능이 핵산 섭취를 하게 만들어 노화 방지에 효과적입니다. 골다공증 예방. 뱅어포 100g에 칼슘이 982mg이 들어있어 우유보다 무려 9배나 많은 칼슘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칼슘이 멸치보다 뱅어포를 드시는 것이 함유량이 더 많습니다. 이 칼슘을 적당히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우리 몸의 칼슘 흡수를 도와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특히 칼슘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을 먹는 분들은 뱅어포를 섭취하면 그 흡수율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신진대사 활발. 핵산은 간에서 만들어지는 물질로서 우리 몸의 세포를 구성하는 필수 물질입니다. 세포 분열을 통해서 성장과 신진대사에 꼭 필요한 성분 중에 하나입니다. 핵산은 몸이 노화되면서 간에서 만들어지는 속도가 줄어듭니다. 그리하여 나이가 들면 면역력이 떨어지는데 뱅어포 효능은 이러한 점에서 좋습니다. 단백질 보충. 뱅어포에는 단백질이 풍부합니다. 단백질은 우리 몸이 균형을 이루기 위한 하나의 구성 요소입니다. 대부분 현대 식단에서 지방과 탄수화물을 많이 먹는데요. 그 과정에서 단백질은 우리 몸의 균형을 맞춰주는 역할을 합니다. 눈 건강. 뱅어포에 풍부하게 함유된 비타민 A 성분이 시력을 보호하는 작용을 통해 눈 건강 증진에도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특히 장시간 스마트폰이나 모니터, TV 등을 봄으로써 발생하기 쉬운 눈의 건조를 막아주고 피로를 풀어주는 데 좋다고 합니다. 혈관 건강. 뱅어포에 다량으로 들어있는 오메가3 불포화 지방산 성분이 혈관 내 노폐물 배출을 돕고 유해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줌으로써 혈관의 전반적인 건강관리에도 도움을 줍니다. 이렇게 혈관 건강이 증진되는 효과로 동맥경화나 고혈압 등의 성인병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피부 건강. 핵산이 다량으로 함유되어 있는 뱅어포는 피부 건강에 좋은 음식이에요. 피부의 주름을 개선시키고 피부의 노폐물과 잡티 제거를 통해 탄력있고 건강한 피부 관리에도 이로운 작용을 한다고 합니다. 또한 핵산 성분은 아토피나 피부염 등의 여러 피부질환의 증상을 개선하는 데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부작용. 퓨린 함량이 높은 뱅어포는 통풍에 해로운 음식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통풍이 있다면 주의해서 드셔야 합니다.